언니네.
핫초이스!
요새 유행은 뭐냐면은 하트라인 아니에요. 계속 관리해주면
리프팅 되는 굉장한 효과가 있죠. 위, 아래, 위,
위, 아래, 위, 아래. 자꾸 사고 싶게끔 만들어.
언니네.
핫초이스! 예! 살아남았어, 살아남았어.
왜? 살아남았어.
1회로 끝낼 줄 알았어.
아이고, 언니.
2회를 찍고 있잖아, 지금 우리가.
아, 근데 뭐야, 우리 뷰티 프로그램 아니었어?
그러니까 나도.
먹방으로 바뀌었나 봐.
그리고 제일 문제는 뭔지 알아?
뭔데요?
야, 우리 얼굴이 이게 뭐야. 여자 연예인 3명 얼굴을 이렇게 민낯으로 오라고 하는 사람들이 어딨어.
아, 계약서 안 보셨어요? 내내 이 얼굴로 가기로 했는데.
아, 진짜요?
정말? 아,
일단 오늘 주제로 들어갑시다.
그래, 갑시다.
먹방이 아니에요.
오늘.
그럼 이거 왜 나와 있는 거예요, 이거?
뭘 벌써 먹으려고 그래요.
아니, 이거 우리 목축이라고 한 거 아니에요.
맞네.
근데 보니까 대부분 그냥 흰 물인데 지금 옥수수 수염차가 있는 거 보니까 V라인이네, 오늘. V라인.
아.
V라인 이거 언제적 얘기야.
V라인!
V라인 이거는 서인영 신데렐라 할 때 신데렐라.
나는 신데렐라, 일렐라!
그렇지. 그때 V라인 아니야.
이건 뭐예요?
그치?
이 옥수수 수염차. 이 옥수수 수염 아니야. 요새 유행은 뭐냐면은 V라인을 뛰어넘은 하트라인 아니에요. 하고 이렇게 뾰족하고
턱이 많이 떨어지네, 지금.
아, 많이 떨어졌네.
그러니까 여기다가 이 볼은 빵빵한 하트라인.
빵.
이 하트라인의 대표적인 연예인이 미란다 커.
하트라인. Oh my God.
우리 알잖아, 다커 언니. 다커 언니랑 또 신민아 씨.
그죠? 다 크지? 아.
미나 언니 딱 두 명.
맞죠.
미란다 커랑 나랑 비슷하지? 이렇게 하면 누가 봐도 하트지?
이 턱선을 살리고 여기 통통하게 올라올 수 있는 그런 제품 준비했죠.
그럼 준비했죠. 저 한번 공개해볼까요?
공개! 야, 진짜 많다.
그러니까 이 제품만으로도 하트라인이 된다는 거잖아.
그렇지, 그렇지. 이거 지금 이거 이쁜데 이거 뭐예요?
이게 통통한 볼살을 올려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가면놀인가요? 느낌 이상해, 이거.
이 느낌이 아주 쫄깃쫄깃한 게
아니 약간 느낌이 이렇게 던져가지고 착 붙는 만득이 있죠.
만들기.
<laughs>
제형은 딱 그 제형이에요 지금.
자, 이거를 보니까 귀에 거는 데네요, 고리가.
응. 응.
귀에 걸고 이걸 코에다가 하는 건 거지.
아,
그러면은, 잠깐만.
그 느낌이 지금 약간 그 양들의 침묵에 나오는 그 박사님이 된 기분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이 제품이 이 귀가 아니고 살짝 이렇게 더 올라왔어 됐어. 그러니까 이게 됐네요, <laughs> 세상에.
됐네. 자, 그럼 죄송한데 저 천장에 이거 좀 걸어주실래요?
왜 이럴?
저는 일단 안 되네요, 잘. 어때요?
아, 살이 좀 있는 사람이 좀 효과가 있을 것 같은데 볼살이 없다 보니까.
나만 만족스러운가?
아, 근데 만족스러워요?
아니, 저 한껏 올라가긴 했어요, 지금.
여러분, 하트라인을 원하세요? 이걸 써보세요.
사실 저희가 이제 하트라인을 올려줬는데 볼살만 up이 되면은 이거는 하트라인이 아니에요.
그렇죠.
중요한 건 이걸 감싸줘서 턱 라인을 따라서 감싸주면서 여기를 이렇게 올려줘야 진정한 하트라인이라는 겁니다.
맞지.
그렇죠.
아시죠? 그래서 모든 걸 감싸줄 수 있는 이 제품. 요거를 턱을 감싸서 목에 두른 다음에
목에 먼저.
이게 뭐야?
나 이거 봤어. 강남 병원에서 봤어.
봤어.
이렇게 다 앉아있는 애들.
죄송한데 이건 왜 사이즈가 따로 없어요?
안 돼요?
전 제가 제 사이즈 너무 잘 알아서 딱 보면 알거든요.
예.
100% 안 돼요.
아, 일단 한번 해봅시다.
도전, 도전, 도전. 우리가 도와줄게요, 언니. 아, 됐어, 됐어, 됐어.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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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다 왔어. 잠깐만, 아니야, 아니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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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심호흡 한번 뱉으세요. 후, 후, 우, 우.
어, 됐다, 됐다, 됐다.
잠깐만, 국주야. 너 장난 아니, V라인.
오, 진짜!
일단 우리 강남 가자. 이국주 봐요. 완전 V라인이잖아요.
양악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니, 근데 제가 일회용 V라인 팩이 집에 있거든요. 이렇게 당겨서 하는 거.
응.
그거는 이제 금방 또 끊어지고 늘어나니까 차라리 이런 거면은 오랫동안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치.
이게 뭔가 이렇게 그 통풍이 되게 잘 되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여름에 쓰면은 여기에 땀이 차가지고.
그러니까 이런 거는 세척해주지 않으면 트러블도 생길 수 있어요. 또 제 얼굴 가능한 거 보니까 얼굴 기신 분들, 크신 분들도 다 가능할 것 같아요, 이거.
입을 크게 벌리면서 그동안 안 쓰던 근육들을 사용해가지고 리프팅 되는데 굉장한 효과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이거는 약간 운동기구 같은 그런 개념이네요.
그쵸?
잠깐만, 외로운 사람들 괜찮겠는데?
근데 중요한 건 뭔지 알아요?
잠깐만, 언니 아니야, 언니 아니야.
아이고, 아이고, 아니 그런 용도 아니에요.
입술 라인이 윗부분이 보이도록
그죠?
네.
해서 입을 크게 벌리시고.
<laughs> 잠깐만, 낼 수 있는 거야 이거?
아, 에, 에, 아.
소영아.
야, 너 옷이랑 맞췄네, 립 색깔을. 이게 뭐야?
어머 세상에. 야, 너
잠깐만, 아. 나를 이뻐.
어! 잘 어울린다.
나를 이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난 니 같다.
이렇게 입술에 맞춰서 착용한 뒤에 그 상황관,
뭐라고요?
짜라짜라짜짜 상황.
아!
상황 동안 이거를 아, 에, 이, 오,
아, 에,
이, 어, 으.
이게 아예 이호도 못하고요. 교정한 사람은 어떻게 차겠어?
그러니까 이거 쓸 때 교정하신 분들은 사용을 자제해달라고 하더라고요.
나는 여태까지 솔직히 비추까지는 안 했잖아요.
예.
이건 비추예요. 얼굴을 위해서 약간 무슨 라인을 잡기 위해서 하트 라인을 보여주기 위해서는 이건 전혀 도움이 안 될 것 같아. 이거는 좀 진짜 효과가 있어요. 이거는 실제로 탑 배우분들, 여성분들이 여배우님들도 많이 쓴다고 하는 건데,
그게 뭐예요?
이게 뭐예요?
그래서 여배우들이 이렇게 쓴대요. 이제 촬영 전에 이 안에 붙이고서 당기는 거야. 당기고 머리를 내리고 촬영을 하는 건 거지.
아.
그럼 여기는 딱 당겨지니까 효과를 보는 건 거죠.
뭐 이렇게?
자, 우선 뗍니다. 떼서요. 반 정도만 우선 살에 붙이는 거예요. 끌어서 당겨서 붙이는 거지.
오. 근데 여기다 올려줘야 되나?
근데 살이 겹쳐서 올렸거든요. 살을 이렇게 들어서 올려서 붙이는 건 거죠. 접는 거지, 그러니까. 접혔네.
살이 이렇게 접혔어, 반이.
예.
아니, 제가 당겨지는 느낌이 나요. 그렇죠. 이거 근데 진짜 약간 입주름 많으신 분들은 여기다가 살짝 해놓으시면은 여기만 살짝 이렇게 붙여도 빵빵한 효과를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된다. 팔자주름이 없어지네.
요거는 볼 패치. 어떻게 보면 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요게 이제 즉각적으로 이제 수분과 영양을 공급해줘가지고 딱 붙이는 순간 약간 촉촉해지는 그런 제품인데,
오.
근데 이거 진짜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니 효과를 보라고, 효과를.
귀여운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귀여운 게 아니고 왜 이러는 거야?
아니, 하트를 붙였더니 화장 안 해서 되게 자신감 없었거든요. 지금 자신감이 만땅 올라온 것 같아요.
근데 이 효과가 어떻게 언제쯤 알 수 있지? 몇 번이나 해야 될까, 이거는?
20분 뒤에 다 같이 만나는 걸로.
20분 뒤에 노래나 한번 불러봐요.
20분 뒤? V, R, V, V, R, V, R,
웬일이야, 진짜.
위, 아래, 위, 아래.
V, R, V, R. 안 쓰시잖아. 웃기잖아. V.
위 대잖아, 위 대잖아.
이거 확인해 봅시다.
네.
자.
하나, 둘, 짜잔!
둘, 셋. 자.
정말 그냥 좀 약간 탱탱해진 느낌? 계속 관리해주면 진짜 여기만 이렇게 반질반질 될 것 같은 그런 느낌?
좀 더 해보고 싶은 생각이 들어. 그러니까 약간 자꾸 사고 싶게끔 만드네. 아, 근데 우리가 너무 턱선이랑 볼에만 지금 너무 신경을 쓰는 것 같아요.
그럼 뭘 신경 써?
그러면 어디를?
턱 여기 있죠, 밑에.
아,
이것들을 강조를 해줘야 사는 거란 말이죠.
그럼 뭐 여기 빼는 게 있다고?
어? 그러면 있죠.
그럼 뭔데?
자, 이거예요. 이거. 밑바닥이에요. 지금 여기가 밑바닥.
네.
이거를 쇄골에다 갖다 대세요. 쇄골 가운데. 대고요. 자, 여기 위에는 뭘 놔야 되겠어요? 턱을 놓는 거죠. 턱을 놓고 내려가세요.
하나, 둘, 셋.
하나, 하나, 둘.
하나, 둘, 셋.
진짜 효과가 있긴 한 거예요? 지금 쇄골이 너무 아픈데? 이거 쇄골 살 빼는 거 아닌가?
아니, 턱이 여기 살이 없어지려면은 쇄골 정도는 아파도 되지. 어떻게 둘 다 가지려고 그래.
맞네.
그럼.
이게 효과가 그렇게 있는지도 잘 모르겠고.
근데 이거 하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마사지 받는 게 훨씬 낫지 않나?
알았어.
오케이, 그 패스.
패스.
제가 좀 쓰기도 하는 건데, 이게 사실 원래, 예, 원래 저는 여기에 진동에 클렌징 브러쉬를 넣어가지고 이제 원래 진동으로 이제 세안할 때 쓰는 건데요.
아, 실제로 쓰는 거야?
거기에 이것만 바꾸면 되는 거예요.
아, 잠깐만.
지금 오일을 바른 다음에 이제 진동으로 마사지를 해주는 건 거죠. 근데 이게 또 세기를 조절할 수 있어요. 약하게, 더 세게. 광대에는 얼굴에 그 혈들이 다 있어요. 여기를 자극하면은 얼굴이 작아지는 거죠. 여기도 이렇게 바깥으로. 자, 이렇게 해서 뒤까지.
저 진짜 100% 다들 가까이 와서 봐야 되는데 효과가 확실히 있어요.
나는 좀 괜찮지 않아, 나도? 보실래요?
이쪽이 빠방해.
저 지금
빵빵해졌어.
누가 뭐래도 저기 하트.
어머 세상.
아니, 그냥 모양이 이쁘다고 막 고르는 게 아니야.
저기 너무 촉촉해요.
그래.
지금 볼에서도 아직도 광이 나는 것 같다니까. 저거 막 딱 붙이고 남자친구 만나면은 너무 행복할 것 같아요.
추천하자면은 여기 있는 제품 중에는 가장 저렴하고 난 이거 동생한테 추천할 거야.
오케이. 나는 이거. 왜냐면 나는 솔직히 했을 때는 몰랐는데 다들 좀 변했다고 하니까는 그때부터 믿음이 갔었어.
이게 무슨 뷰티쇼냐 아니면 뭐냐?
몰라, 나도.
이러지 마, 이러지 마.
야, 이거 어떡해. 지우지도 못해. 예뻐지고 싶어하는 동생분들 지금 보고 계시죠? 저희 셋 중 가장 예쁜 하트 라인을 가진 자에게 글을 남겨주시면 돼요. 어디? 페이스북에 댓글을 남겨주시면.
추첨을 통해 오늘 우리가 썼던 제품을 선물로 드립니다.
언니네핫초이스, 저희 먹방도 개그 프로그램도 아닙니다.
이러면서 이러면서 하자.
그렇지? <laughs> 뷰티쇼 많은 언니들의 화끈한 리뷰쇼 언니네
핫초이스.